안녕하십니까, 사오면 리뷰 조배흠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뚜기의 카레크림 볶음면. 이게 오뚜기 55주년 기념으로 해서 55만 개만 한정 수량 판매, 예, 그렇게 나왔고요. 저도 그래가지고 잽싸게 구매했는데, 와, 이거 주문한 지 꽤 됐거든요. 일주일이 지났는데 이제서야 배송 왔습니다. 매콤꾸덕, 카레, 크림, 볶음면, 요거는 맛 up up 조합이죠. 이거는 요 느낌으로 맛이 없다 그러면 진짜 이거 오뚜기를 때려쳐야 됩니다. 라면 장사. <laughs> 저는 오뚜기몰에서 구입했고요. 오뚜기몰 기준으로 2280원입니다. 그리고 525칼로리, 나트륨 1350ml, 총 내용량 120g. 자, 까보겠습니다. 아참, 오늘은 하나예요. 요거 이제부터 이제 신상품 요런 거 급한 거는 그냥 뭐 다른 거 기다리지 말고 빨리빨리 해가지고 빨리빨리 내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예, 일단 하나입니다. 잠깐만, 볶음면인데 뽕뽕뽕이 없네. 일단 전자레인지는 되고요. 물로 해서 졸이는 건가 보네요. 매콤 꾸덕하니까 좀 자작하게 하는 건가 봅니다. 국물을. 크림 분말 스프 있고요. 카레 소스 있습니다. 뭐 소고기 큐브가 있다고 그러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돌려가지고, 예, 보시면은 이렇게 콩콩콩 박혀 있죠? 콩고기처럼. 이게 콩고기인지 소고기인지 모르겠네요. Beef cube flake. 와, 진짜 소고기입니다. 오, 하나, 이런 하나 맛 봐야죠. 아, 하나. 짭짤한 과자 느낌인데요. <laughs> 이거는 일단 물 부어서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뭐 건파, 건당근 이런 거 들었죠. 면은 칼국수 느낌의 면입니다. 얇은 칼국수. 자, 그럼 바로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졸여왔습니다. 일단 요거 크림 분말 스프는 아직 안 넣었어요. 요 카레 요거 소스만 넣고, 일단 오뚜기 하면 카레죠. 그래서 요 카레 맛을 먼저 맛보고 그 다음에 이 크림 분말 스프를 넣겠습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진한 카레 맛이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이거는 기본 오뚜기 카레라기보다도 약간 일본식 카레 느낌도 나고요. 굉장히 진해요, 카레가. 크림 분말 스프. 카레에 큐민가루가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 맛있네요, 굉장히. 카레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오뚜기 카레면이 있을 건데 <laughs> 못 먹어봤습니다, 저는. 왜 안 먹어봤지? 나중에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예, 꾸덕하게 됐고, 자, 먼저 요거 비프 스테이크. 일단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드시면은 콩고기고요. 약간 음미하면서 드시면은 살짝 달달한 맛과 함께 아주 조금의 고기 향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크게 뭐 저기는 없는데 그래도 일반 콩고기와는 그래도 좀 식감은 좀 틀리고 그래가지고 글쎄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너무 이게 식감이 거의 뭐 그냥 입에서 녹는 식감이라, 요 가격에 요 정도면은 뭐 괜찮죠.
<laughs> 역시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게 이 꾸덕한 국물이 이 꼬불꼬불한 면에 싹 스며들면서 딱 먹었을 때 와, 죽이네요. 일단 카레 맛도 맛이지만 이 크림과 섞이니까 와, 진짜 환상적입니다, 맛은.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런데 크림 넣기 전 카레만 했을 때가 훨씬 더 맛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어디 뭐 치즈 넣어서 먹고 막 이런 거 뭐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 가지고 그냥 그 상태로, 닭갈비면 닭갈비 그런 식으로 먹는 걸 좋아해 가지고 본연의 맛을 해치는 걸 싫어해 가지고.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뭐 여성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서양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훨씬 좋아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카레 소스로만 비볐을 때가 훨씬 더 맛있다. 자, 그럼 빨리 먹방 들어가겠습니다. 먹방 고! 소고기 큐브는 확실히 이게 처음에 먹을 때 몰랐는데 두 번째 먹으니까 그 콩고기 특유의 식감이 아니라서 훨씬 좋네요. 뭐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먹었습니다. 와, 이걸 55만 개만 판다고? <laughs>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laughs> 맛 up 조합이긴 한데 진짜 완전 강추드릴 맛이에요. 특히 카레의 진한 맛, 와, 깊은 맛, 정말 맛있습니다. 카레. 뭐 제가 예전에 농심 카레면을 먹어보긴 했는데 그거는 별로였거든요. 너무 오래전에 먹어봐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별로여서 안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한번 먹고. 제가 카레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집에서 엄청 많이 만들어 먹거든요. 막 이런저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근데 제가 정말 맛있게 먹은 느낌의 그런 카레. 카레 맛 진짜 작살입니다. 저는 이게 크림이 있는데도 카레 맛이 죽지를 않아요. 솔직히 뭐 카레 맛만 있다면 전 더 좋았겠지만 그 크림 가루를 비볐는데도 불구하고 카레 맛에 손상이 없다. 와, 이거는 진짜 대단한 겁니다. 그만큼 카레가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예. 이거는 뭐 팔아야 되는데 이거? <laughs> 근데 양이 좀 아쉬워요. 진짜 뭐 느낌은 어디 시식용 카레 먹은 듯한 그런 느낌. 아, 이거 한 4개 사가지고 진짜 한꺼번에 그냥 냄비에다 넣고 끓여 먹고 싶습니다. 진짜. 아, 진짜 맛있네. 이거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맛인데, 근데 밥을 넣으면 좀 싱거워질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요게 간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밥을 넣는 순간 밥의 전분이나 아니면은 밥과 같이 먹는 그 농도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싱거워지겠죠. 딱 그래서 요거는 밥 말아 먹고 싶은 맛이긴 한데 되도록이면 그냥 드셔라. 예. 밥 마는 게 아니라 밥 비비는 거죠. 예. 어쨌든 이거 정말 괜찮았습니다. 와, 이게 왜 55만 개만 팔지 이거를? 제가 예전에 이렇게 한정으로 나왔던 것도 굉장히 맛있게 먹었거든요. 왜 맛있는 건 한정으로만 <laughs> 파냐고요. 이해를 못 하겠네. 일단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구하실 수 있으면 빨리 쟁여 놓으세요. 빨리. 이거는 진짜 맛있습니다. 저도 한번 쟁여 놔야겠습니다, 이거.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